비유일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러시아에 이제 촬영 때문에 간 적이 있었어요.
예, 예.
러시아에서 블라디보스톡에서 버스를 타고 촬영 스태프들과 한 2시간 반 정도를 이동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촬영 일정이 굉장히 피곤하니까 스태프들이 다 잠이 든 거예요. 제가 원래 이제 막 나대니까 앞자리에 앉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운전 기사님이 이분이 졸기 시작하시는 거예요.
아이고.
운전자가요? 운전하시는 분이.
아이고, 아이고.
그 운전사하고 저하고 둘밖에 없는데 뭔가 모르는 사명감에 내가 이 사람한테 말을 시켜야겠다는 생각을 계속 한 거예요.
운전사가
말 안 통하는데도.
안 통하죠. 아는 게 스바시바밖에 없었어요.
감사하다는 뜻이죠.
스마트리와 스바시바밖에 없었는데.
예. 감사하다는.
Thank you라는 뜻이죠, 러시아로.
네.
예.
근데 그러다가 어떻게 했냐면 제가 그냥 우리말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. 아저씨! 아저씨! 결혼했어요? 그랬더니 그 아저씨 러시아 말로 물었어 그러고 내 말을 이해하고 대답한 건지 모르겠으나 뭔가 대답을 해요? 어찌됐거나 2시간을 졸지 않고 깊은 대화를 나눴는데 근데 이거는 저만의 느낌인데 5번 정도 내 얘기를 이해했다라고 느꼈던 순간이 있어요.
아, 송은이 진짜. 아유, 송은이 대단하다. 예.
이건 완벽한 대답이었다. 내 한국말에 대한.
그 남자를 잡았어야 되는데.
러시아이시요? 나중에 가족 사진을 보여줬어요.
아, 그래서 소통이 된다고 느꼈.
네.
왜 가족 사진을 보여줬을까요?
예.
그러니까 어떤 순간 제 질문이 그거였다고 느꼈겠죠.
아니면
아니면 제가 치근덕댄다고 생각했어요.
그럼 내가 지금 이 여자가 지금 나한테 지금 어?
그런가?
이 여자가 지금 나 가족 있어?
추파를 던진다고 생각했을까요?
약간 이런 느낌이 났어.
공감이 안 된 건데, 그러면?